분당에서 실거주하기 가장 좋은 곳, 상가와 학군의 메카, 수내 양지마을 금호 일 단지, 청구 이 단지 아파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양지마을 금호와 청구는 실거주하기 최고의 조건입니다. 무엇보다 상가시설이 정말 잘 되어 있고 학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중앙공원이 인접한 것도 장점이죠. 주요 인프라에 대한 내용 확인하시고요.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수내동 양지마을은 정자동, 백현동, 서현동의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자벌드 밑에 현대중공업 알앤디 센터가 건립 중이고 자벌드 옆에는 힐튼 계열 호텔이 들어섭니다. 삼성동 인터컴보다 객실수가 많습니다. 백현동에도 마이스 개발 계획이 있습니다. 마이스는 미팅, 포상관광, 컨벤션, 전시회의 약자로 백현 뮤즈시티라는 이름으로 개발 계획 중입니다. 이 자리 신분당선 에스알티 노선이 절묘하게 겹치는데 훗날 어떤 일이 일어날지 상상에 맡겨봅니다. 수내역 일 번 출구에서 시작합니다. 수내역은 서현역과 마찬가지로 역 자체에 백화점을 끼고 있습니다. 네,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쪽 반대편에는 주점 등의 상업시설이 몰려있지만 이쪽은 음식점과 학원 등의 건전한 인프라가 모여 있습니다. 네, 마을버스가 수시로 길을 다니고 있습니다. 네, 지금 바로 나타났는데요. 서현동 방향, 그리고 멀리 영장산이 보입니다. 수내동은 강남 대치동 부럽지 않은 대표적인 교육 일 번지이기 때문에 학원 인프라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공원과 상가만으로도 실거주 최고의 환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서 왼쪽으로 꺾어서 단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구백십팔 세대 구십삼 년도 입주했습니다. 올해 이십칠 년 차가 됐고요. 용적률은 이백십오 퍼센트, 지역난방, 그리고 평지입니다. 모두 남동향이고요. 일부는 남서향입니다. 네, 백일 동 사십칠 평의 모습입니다. 주차가 아주 여유가 있는 모습입니다. 네, 분리수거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네, 앞에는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는 입구가 있습니다. 네, 백이 동도 사십칠 평입니다. 네, 정말 단지 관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 놀이터의 모습이고요.
네, 잠시 뒤에 가볼 백칠 동 오십팔 평의 모습입니다. 오십팔 평은 백칠 동, 백팔 동, 백구 동, 백십일 동 네 개 동이 있습니다. 아, 재밌는 것은 모든 사십팔 평동의 탑층에는 복층으로 육십구 평이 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 방 네 개, 이 층에 방 한 개와 광활한 거실, 그리고 테라스가 있습니다. 네, 현재 백사 동 삼십일 평의 모습입니다. 투베이이고 옛날식인데도 화장실 두 개, 그리고 복층은 없습니다. 백삼 동, 백사 동, 백오 동, 백육 동 네 개가 삼십일 평이고, 어, 현재 보이는 백오 동만 남서향이고 나머지는 남동향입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꺾어서 네, 단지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오 분 오십 초, 육 분이 채 안 되었습니다. 네, 백육 동 삼십일 평의 모습입니다. 네, 단지의 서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백칠 동, 백팔 동, 백구 동 오십팔 평의 물건입니다. 양지 금호는 대형 평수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향후에 재건축 시에도 이 부분이 아주 유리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이곳에 바로 경기도지사가 현재 거주 중입니다. 쭉 직진해 볼까요? 세탁소, 슈퍼, 인테리어, 미용실, 부동산, 단지 내 상가가 있습니다. 네, 저 멀리 백이 동 사십팔 평의 모습이고요. 이렇게 탑층은 복층 육십구 평 구조입니다. 네, 백십 동은 한 개밖에 없는 육십팔 평이고요. 백십일 동 오십팔 평의 모습입니다. 여기에는 대기업 씨이오를 비롯해서 정재계 인사들이 다수 포진해 있습니다. 백십 동, 백십일 동 요 두 개 동은 앞에 초등학교가 있어서 전망이 뚫려 있습니다. 초림초등학교의 모습입니다. 아, 내정중, 백현중, 샛별중, 정자중 이렇게 네 개의 배정이 되고요. 내정중이 분당에서 입시로 가장 유명한 중학교입니다. 내정중에 우선 배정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다시 단지 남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초림초등학교의 정문이고요. 그리고 잔디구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 멀리 금호 주상복합 아파트의 모습이 보입니다. 백십육 동 남서향 사십칠 평의 모습이고요. 앞에 초등학교로 막힌 것이 없는 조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금호와 청구를 가로지르는 공원길입니다. 분당은 어디나 이렇게 단지 내 공원이 있습니다.
네, 계속 직진을 해보겠습니다. 어, 잠시 후에 넘어갈 청구의 단지로 넘어가는 곳입니다. 네, 다시 단지 공원으로 직진을 하다가 여기서 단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공원뷰인 백십오 동 사십칠 평의 모습이고요. 백십오 동, 백십사 동, 백십삼 동은 중앙공원이 전망이 됩니다. 네, 잠시 내려가 볼까요? 네, 이 육교를 통해서 차도를 건너지 않고 중앙공원으로 바로 갈 수가 있습니다. 다시 단지의 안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백십사 동 사십칠 평의 모습입니다. 사십칠 평, 백십삼 동, 백십사 동, 백십오 동이 가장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백십이 동 사십칠 평의 모습이고요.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백십삼 동 사십칠 평입니다. 거실에서 중앙공원이 보일 수 있는데요. 탑층은 육십구 평. 네, 이곳 테라스에서 와인 한 잔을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